자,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3보다 작거나 같다 해서 저 함수의 최대값이 6이다. 최대값이 6이다. 그럼 이 주어진 구간에 대해서 이 함수를 완성시켜라 이 말이에요. 그때의 값들을 다 살펴볼 건데 제일 큰 게 6이다. 이 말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러면 가운데 절대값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2보다 x가 크거나 같고 0보다 작은 범위에 대해서 y는 x의 제곱 플러스 2x 더하기 k가 된다는 뜻이고, 0보다 x가 크거나 같은데 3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 대해서 y는 x의 제곱 빼기 2x 더하기 k가 된다 이 말인 거죠. 그럼 이 둘이 지금 공통점이 y 절편이 일치한다는 공통점이 있고 축은 서로 반대 방향에 있다 이 말인 거지. Y축만 그려놓으면 됩니다. 그러면 0보다 작은 부분에 대해서는 축이 여기 마이너스 1 잡아서 아래로 볼록하게 적당히 이렇게 그려놨을 때 우리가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0보다 작은 부분까지만 생각해서 딴 건 지워라 이 말이지. 자, 이거는 x 빼기 1 전체 제곱 더하기 k 빼기 1 형태가 될 거라서 얘랑 완전 대칭 형태가 나오게 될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x는 1이 될 것이고, 그럼 요래 여기가 2니까 3은 한 이 정도 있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y라고 하는 이 함수식의 그래프는 이렇게 가지고 있다 이 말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있는 거야. 이것만 쳐다봤을 때 최대가 6이다. 당연히 여기가 6이다 이 말이 된다라는 뜻이겠지. 따라서 이놈이 6이다. x에 뭐 넣었을 때 3이라는 걸 넣었을 때 6이 나올 수밖에 없다. 그래서 9-6 더하기 k가 6이 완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k라는 것은 3으로 찾아낼 수가 있겠네요. 그럼 최소값이라는 것은 여기나 여기나 똑같은 값을 가질 거거든. 그래서 1 넣은 값을 생각해 주면 됩니다. 1을 집어넣으면 여기 없어질 거고 k가 3이었으니까 최소값은 2라고 찾아낼 수 있겠네요.